인사. 바로 준비. 대포세. 행안세. 들여마시고 수팽세 후. 시작. 기세. 둘. 개활흉회. 하나. 천천히요. 둘. 휘무채홍. 둘, 셋, 넷. 능비 분윤. 하나, 둘, 도건갱. 하나, 둘, 셋, 넷. 호심 가선. 하나, 둘, 전전 탁구. 하나, 둘, 셋, 넷. 전체 망월. 하나, 둘, 셋, 넷. 전효 추장. 하나, 둘, 셋, 넷. 라보 온수. 하나, 둘, 셋, 넷. 노예간천. 하나, 둘, 추파 조랑. 하나, 둘, 비합 선시. 하나, 둘, 신비 충건 하나, 둘, 셋, 넷, 대한비상 하나, 둘, 탄전 비륜 하나, 천천히 둘, 반대요. 하나, 둘, 각보 각구 하나, 둘, 셋, 넷, 안장 평기 하나, 하나, 둘, 수공 하나, 하나, 둘, 후. 힘 빼시고 무릎 펴고 다리 붙이고 인사 내리고 다리 벌려서 자, 마무리. 손등이랑 문질러주시고, 자, 얼굴도 살살 문질러주시고, 자, 목, 가슴, 둘, 둘, 셋, 쭉. 자, 쭉 내리고, 자, 다리 붙이고, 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